약간 이제 여러분들 이해가 어느 정도 조금 됐으니까 이제 들어가면은 다시 이제 니체 쪽의 어떤 그 기본의 핵심으로 들어가면은 예술하고 이제 관련시켜서 우리가 이제 오늘 우리 선생님 우리 언제까지 해야 됩니까? 지금 설명만 좀 빨리 할게요. 이제 여러분들 그 텍스트에서는 보면은 아폴론적인 것과 디오니소적인 그게 나오죠. 이게 이제 초기에는 아폴론적인 것과 디오니소적인 어떤 그 갈등, 투쟁 이걸 통해 가지고 예술의 어떤 하나의 예술의 어떤 한 원리로 작동하죠. 원리로, 예술의 원리로 작동하죠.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사유가 이제 점점 더 발전되면서 이제 디오니소스적 정신이 이제 존재의 원리로 들어가 버려요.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은 예술의 어떤 한 원리로서 작동이 됐던 이 아폴론적 정신과 디오니소스 정신이 사유가 점점 발전하면서 존재의 원리로 가버리는 거예요. 말하자면 모든 존재자가, 모든 존재의 어떤 기본 구조가, 존재자의 모든 그 기본 구조가, 기본 구조 자체가 이 아폴론적인 그 정신과 디오니소스, 특히 이제 나중에는 디오니소스 정신, 이게 디오니소스 갖고 있는 게 원래 핵심은 뭔가 하면 이 도치거든요. 이게 핵은 이거예요, 도치. 이게 이제 존재의 어떤 기본 구조로 작동이 해야 됩니다. 존재의 기본 구조라는 건 모든 존재자가 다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처음에는 예술의 어떤 한 원리로서, 즉, 그 어떤 예술의 어떤 충동 원리로서 아폴론 정신과 디오니소스의 어떤 그 투쟁의 어떤 그것이 사유가 진행되면서 모든 존재자의 어떤 기본적인 어떤 원리로서 이 아폴론적인 정신과 디오니소스인데, 아폴론적인 정신이 나중에 디오니소스 정신에 흡수되면서 그 기본 정신이 뭔가 하면 도치가 되고, 이게 바로 존재의 기본 구조로 작동하는 거고, 아까 분에 이제 좀 우리 설명한 대로 들어가면 이게 이제 생의 어떤 그 기본 구조로 작동되는 거예요. 이게 도치고 여기 이제 생명력하고 같이 이제 작동이 되는 거예요. 요게 이제 후기로 넘어가면서 기본적인 어떤 구조로 작동이 됩니다. 그러면 아폴론적인 정신이라는 게 뭔가 하면은 예술이 이제 우리가 탄생이 되는 어떤 기본 원리, 발생되는 기본적인 어떤 작동 원리가 뭔가 하면 이게 제일 중요한 건 아폴론 정신 개별화 정신. 원래 이게 이제 아폴론적인 정신이라는 게 뭔가 하면은 낮 그리고 빛, 이거 신이에요. 디오니소스는 죽음, <clears throat> 그래 죽음, 삶에서 죽음으로서 탄생된, 그러니까 여기 속에는 뭐가 들어간가 하면 파괴 뭐 이런 것들이 지금 들어가는데, 이 아폴론적 정신은 바로 기본적인 어떤 그 충동에 가지고 있는 어떤 디오니소적인 거에서 개별화되고, 예술 형식으로 뭔가 하면 이게 바로 형식을 지금 부여하는 거예요. 디오니소적인 어떤 그 충동적인 것에 이거를 형식을 부여함으로써 디오니소적인 거의 어떤 거를 형태화시키는, 그래서 이 두 개의 어떤 하나가 서로 상호작동하는 것이 예술의 어떤 기본 원리로 지금 작동이 되고, 이게 예술의 어떤 기본 충동입니다. 조금 더 이야기하면 개별화라는 게 뭔가 하면은, 여러분들 우리 저 조금 그 하는 게 잘하는 거, 너 자신을 알라 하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너 자신을 알라 하는. 이게 희랍의 그리스 정신에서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너 자신을 알라 하는 게. 이게 이제 신전 왜 거기에 나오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이 소크라테스의 어떤 기본 정신이고, 이게 자기의 어떤 인식이거든요. 이게 뭔가 하면 자기 인식이에요. 자기 인식. 그러니까 그리스적 정신에서는 이 자기 인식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면은 이게 이제 결국은 그리스 철학이 탄생이 되고 지금 현대 문명까지 이 그리스 정신이 지금도 녹아가지고 있는 것들이 서구 문명의 어떤 알파예요. 그러니까 이 아폴론적 정신이라는 게 우리말로 하면 너 자신을 알라고, 또 하나가 뭔가 하면은 주제 넘지 마라. 그러니까 좀 우리식으로 하면 오버하지 마라 이 말이죠. 이런 게 들어요. 이게 뭔가 하면은 조금 고상한 용어로 하면 절제, 뭐 자제, 중용 이런 게 들어가요. 이게 희랍적 정신이에요. 이게 아폴론적 정신 속에 녹아 있는 거죠. 근데 이 아폴론적 정신이 하나의 어떤 디오니소적인 것과 그 상호 투쟁을 하면서 하나의 예술 작품이 이제 탄생이 되는데, 원래 아폴론적 정신이라는 게 뭐 어떤 건가 하면은 희랍 쪽에서 우리들 여러분들 그 전번 시간에 뭐 칸트 숭고미하고 그런 거 나왔을 때 그게 전통 없이 나온 게 아니에요. 희랍적 사유 방식에서는 자연 자체가 엄청난 어떤 그 파괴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힘으로서 인간한테 주어진, 즉 인간이 이 자연의 엄청난 힘으로 압도당하는 무시무시한 그런 걸 주어져 있는 거예요. 그거를 인간이 어떤 식으로든 극복을 해내고 해나가는 게 그 희랍적인 어떤 그 기본 그 정신에 지금 깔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엄청나게 주어지고 무시무시하게 주어져 있는 것들을 극복해서 투쟁해 나가는 어떤 정신이 바로 이 아폴론적인 정신이고, 여기에 내재되어 있는 것이 바로 이제 형식화되면은, 예술화 형식화되면은 바로 그 예술의 형태를 부여해가지고 형식화되는 어떤 방식으로 예술이 이제 탄생이 되는 거죠. 이게 이제 초기의 어떤 기본적인 어떤 그 두 아폴론과 디오니소스적인 어떤 그거라면은, 후기로 들어가면은 이게 디오니소스 정신 자체가 원래 가지고 있는 게 이게 이제 도치고, 여기는 뭔가 하면은 이분법을 파괴하고, 디오니소스 정신 자체가 이분법을 파괴한다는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가 주관, 객관 뭐 이런 거라든지 남성, 여성 이런 거를, 그러니까 디오니소스 축제에 들어가면은 하나의 어떤 개별화가 없어지는 집단화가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그 여러분들 그 왜 저 그 카니발이라든지, 특히 제가 공부했던 그 쾰른에도 보면 그 페스티벌이 굉장히 유명한 페스티벌 카니발이 있거든요. 그 모든 걸 다 허용을 해줘요. 권화가 해체화 시켜버려요. 남자 여자의 구분, 뭐 상하 구분 이런 거 없는 어떤 방식으로. 그러니까 이 전통이 이제 굉장히 오랫동안 얘들이 이제 하는데, 근데 여기에 어떤 기본 정신은 그런 어떤 그 개별화, 저런 아폴론적인 정신과는 다른 방식 어떤 개별화라든지 그런 걸 없애고, 그런 다음에 그 남녀의 구분이라든지 주관 객관이라든지 이런 어떤 그 구분성 자체를 완전히 없애버린 방식의 그 어떤 삶의 어떤 형태를 그걸 이제 허용을 해주는. 그런데 기본적인 그 밑바탕에는 이것이 이제 아직 깔려 있지만은 예술의 형식으로 나타날 때는 이 아폴론적인 어떤 정신이 이거를 어떤 형식을 부여를 해서 여기서 이제 자제를 하게끔 하고 균형을 주게끔 하는 어떤 그런 서로의 어떤 상호적인 어떤 관계에서 궁극적으로 예술 작품이 이제 나오는데, 이게 이제 후기로 들어가면은 디오니소식 정신 이 자신이 아폴론적인 정신을 흡수를 하면서 나타나는 어떤 존재의 방식이 도치의 방식으로 나타나요. 그리고 이게 이제 또 다른 의미로는 생명력이고, 이게 이제 아까 제가 말했는 그 이 권력의 어떤 의지의 어떤 형태로, 즉 힘의 어떤 의지의 어떤 형태로 들어가는데, 이게 바로 아까 쌤 얘가 아주 좋았던 거고, 이거는 얘가 아니고 실제 그렇게 이야기해요. 내면의 에너지, 내면의 에너지.
내면의 에너지로 작동하는. 그런데 그거를 이제 그 나타나는 어떤 그 방식이 그 이루어지고 있는 어떤 방식이 도치나 혹은 그 속에 어떤 생명력이 가지고 있는 어떤 방식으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이게 이제 그 우리가 이제 아폴론적 정신과 그 디오니소스적인 어떤 그 정신의 어떤 그 상호 원리로 작동하고 있는 어떤 그 방식을 그 다른 방식으로 이제 이렇게 변화되는 어떤 방식으로 혹은 존재의 어떤 기본 방식으로 예술의 어떤 기본 형식이 넘어가면 돼. 이제 물론 이렇게 되면은 조금 그런 면은 있어요. 이제 그 현대 그 예술 비판가에 의해서 많은 또 비판을 받는 것 중에 하나가 뭔가면은 이건 달리 말하면 뭡니까? 모든 걸 미학화 시켜버린 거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존재, 뭐 사회 철학, 그런 다음에 무슨 정치학 이런 것들을 미적 개념 속에 다 전부 다 집어넣어 버린 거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은 모든 걸 다 전부 다 미학 속에 다 집어넣어 버리는. 이렇게 되면 이제 그 특히 사회 철학하는 그 거장들이 많이 비판을 많이 해요. 그 각 개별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독특성, 고유성이 오로지 미적 개념 속에만 다 전부 다 들어가 버림으로써 오히려 어떤 그런 어떤 일종의 독재화 시켜버리는 어떤 그런 그 위험성이 내재되어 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이제 니체가 가지고 있는 한편으로는 장점과 단점이 이제 여기에 들어가는 거죠. 그런데 아까분에 제가 이제 잠깐 이야기 그 강의하면서 잠깐 이야기했는 그 생리학이라는 게 이제 도대체 뭔가? 뭐 어떤 의미에서 이제 이게 우리가 이게 미학적인 어떤 차원에서 그 생리학적인 어떤 차원으로 이제 넘어가가지고 볼 수 있는가 하면은, 지금 아까분에 우리가 이제 공부를 쭉 했지만 이 전부 다 이걸 가능했던 건 뭡니까? 이게 이제 충동이지 않습니까? 충동은 뭐하고 또 관련됩니까 이게? 선생님 이거 나옵니까? 이거 혹시 이제 우리가 충동이란 개념을 하면서 이게 지금 신체 개념으로 지금 넘어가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아리스토텔레스에도 그 카타르시스 개념이 단순히 비극에만 한정되는 거냐, 아니면 그게 예술 일반 이론으로 넘어갈 수 있느냐, 거기에 대한 우리가 이제 사유를 과제로 하나 남겨놔. 괜찮아요, 쌤? 니체가 이제 그 비극을 분석을 하면서 우리가 이제 그 비극을 분석을 하면서 우리가 어떤 그 비극을 볼 때 그 비극 속에 한 주인공이 몰락을 하기나 혹은 어떤 거기에 대한 어떤 그 단순한 감정에 우리가 머무는, 혹은 거기에 대한 어떤 도덕적 고찰이나 혹은 그 주인에 대한 어떤 그 어떤 가치 판단에 머무는 게 아니라 그 비극에 나와 있는 그 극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 속에 내재되어 있는 우리의 본래의 어떤 그 양심, 즉 우리 속에 남아있는 어떤 경험적 자아라든지 혹은 순화되지 않은 어떤 자아를 그런 경험을 통해서, 그런 비극적인 경험을 통해서 그런 우리 속에 남아있는 자아 혹은 경험적 자아 혹은 순화되지 않은 자아에 대한 어떤 충격을 가하죠. 어떤 충격이 하면은 그 한 극에 나타나는 어떤 그 비극적 인물의 어떤 그 이야기의 어떤 그 내용이 내 자신에게도 적용이 될 수 있고, 내 자신 속에 감춰진 내 자신의 어떤 양심, 그런 에 대한 직접적인 어떤 그 충돌, 그런 다음에 그 충돌로 인해서 오는 어떤 그 갈등, 이런 것들을 내 자신이 그 비극의 어떤 걸 통해서 그대로 내가 받고, 그런 다음에 그렇게 받음을 통해 가지고 그 예술을 통해 가지고 내가 내 자신에 대한 어떤 새로운 어떤 방식의 내 자아를 깨닫게 되는 방식으로 비극을 받아들이게 되죠. 바로 이렇게 한 예술 작품을 통해 가지고 내가 어떤 내 속에 있는 그 순화되지 않은 어떤 자아에 대한 어떤 충격, 충돌, 그런 다음에 그런 것들을 통해서 내 자신에 대한 어떤 새로운 어떤 그 변동을 겪는 그 과정 자체에서 뭐가 일어나는가 하면은 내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감정이나 쾌락이 이전과는 다른 방식으로 변화되는, 즉 피지컬하게 변화되는 걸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비극 작품을 본다는 그 자체가 단순하게 스토리에 그냥 따라서 그 비극 작품으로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속에 내재되어 있는 기본적인 자기 양심에 대한 충격, 그런 다음에 그 충격을 통해 가지고 자기 신체에 대한 변화의 가능성, 즉 보다 더 나은 혹은 어떤 그 감흥, 혹은 어떤 그 이전의 어떤 그 자기한테 그 깨닫지 못했던 어떤 그런 가능성에 대한 것들을 피지컬하게 느끼는 그런 충돌이 가능한 게, 왜냐하면은 충동 자체가 순수하게 정신적인 게 아니라 우리 신체에 적해 있는 방식으로 작동하는 것이니까. 이게 참 이해됩니까?
또 계속 프로이드 말씀드리자면 이드는 정신 에너지지만 사실 이드의 더 근원적인 건 이 리비도, 그러니까 신체의 욕망이 정신의 욕망으로 화해서 그 정신 세계를 돌리는 근원적인 에너지로 그거하고 비슷한, 예, 비슷한 예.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프로이드가 니체 책을 자꾸 읽기를 싫어했다는 거예요. 혹시 자기가 그 짝퉁 될까 싶어가지고. 근데 나중에 결과적으로는 좀 비슷비슷한 근데 원초적으로는 니체가 먼저 철학적으로 이제 그렇게 좀 밝혀낸. 그러니까 이 충동 자체가 신체에 적하해 있는 거고, 신체에 적한 방식으로 예술이 충격을 가하니까 그 충격이 고양된 방식으로 충격 신체의 어떤 걸로 우리한테 주어지는 방식으로 예술이 우리로 하여금 자꾸 고양된 방식으로 끌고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비극이지만은 그게 이제 예술 일반이고, 예술이 주는 그런 어떤 그런 충격성 같은 것이 니체한테 바로 이 충동 그리고 에너지, 그 힘에 대한 에너지, 이것들이 인간의 어떤 본질적으로 자리 잡고 있는, 마치 그 저 무슨 그 왜 공상영화 같은 거 보면 왜 유리 속에 보면 뭐 심장 비슷한 게 뭐 꾸물꾸물꾸물하게 막 움직이고 있는데 그게 뭐 온갖 말도 다 하고 뭐 막 에너지도 발산하는 왜 그런 영화 있잖아요.
아니 이거 공부하면서 왜 그거 생각나는지 모르겠어. 근데 하여튼 뭐 그런 식으로 있는 건 아니겠지만 우리한테 내재화되어 있는 방식의 어떤 기본적인 어떤 걸로 단 이게 있는 게 이제 정신적인 게 아니라 신체에 적혀 있는 방식으로 일어남으로써 예술 자체가 우리한테 근원적으로 생리학적 차원, 미학 생리학적 차원으로까지 발달되어질 수 있는 거다. 단지 이제 프로이드하고 차이는 뭔가 하면은 이게 이런 것이 궁극적으로 뭐에서 가능한가 하면은 예술에 의해서 가능한 거예요. 이게 예술에 의해서. 그러니까 예술적 충동, 힘의 어떤 에너지는 예술적 충동에서는 자기가 막 힘이 막 나는 거예요. 왜 자기 뭐 잘하는 거 하면 왜 막 좋고 기분 좋고 막 더 잘하는 거 있잖아요. 그게 이제 니체한테는 그게 예술의 형태에서 이제 그런 방식으로 이제 비유하면 이제 그렇다는 그죠. 근데 이제 예술은 왜 그러면은 보통 그 인식하고 다른가? 왜 다른가? 왜 예술적 한 것과 좀 다른가? 아까 계속 이제 그게 이제 여러분들한테도 좀 이해하기도 그렇고 쉽게 좀 받아들이기도 이제 근데 이 예술하고 어떻게 둘 다 여기서 나오는 건데 다 나오는 어떤 방식인데 여기는 쾌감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예술. 그 고향이 되고 더. 그러니까 이제 의지가 생이 막 변하지 않습니까? 변동이 막, 그러니까 이게 이제 기초적인 거니까. 그런 다음에 의지가 자기를 바라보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바라보면서 뭔가를 고정화시켜야 되지 않습니까? 예술의 형식으로 고정화시키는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 근본적인 에너지가 여기서는 어떤 휴식이라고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제 니체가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고정화되는 방식으로 예술의 어떤 형태가 나타나지만 여기는 고정화돼 버리죠. 요 이해로. 여기는 인식은 어떤 건가 하면은 뭔가 고정화시키고 고착화시켜야 돼요. 단절시켜야 되고. 그러면 그래야지 이제 인식이 되고 그게 숨은 속에는 가치가 거기에 살짝 숨어 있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일어나는 거죠. 즉 분리가 돼버리는 거죠. 떼어가지고 어떤 게. 근데 예술은 자기가 자기를 바라보는 거예요. 떼어서 뭔가를 형식화시켜서 뭔가를 하면은 그건 그때 자기 여기서 이제 자기가 그걸 바라볼 때 어떤 쾌감, 그러면서 전체가 에너지가 이제 상승되는, 즉 그 힘의 에너지라는 거, 이거는 근원적으로 방식은 뭔가 줄어드는 게 아니고 뭔가 자꾸 고양되는 방식이 원래 어떤 그 기본 방식이고, 그러니까 예술을 통해서는 그게 이제 이루어지니까 자기 본래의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거니까.
그러니까 예술에서는 치유가 이제 일어나고, 그런 다음에 왜 여기서 자기가 자기를 바라보고 그 하니까 이 쾌감도 나고 자기가 자기 원하는 대로 이제 이루어지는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니까 이제 이루어지는 그런 방식. 예, 요게 쌤 좀 질문 좀 하시고 이제 이거 대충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전체가 조금 그건 이제 우리가 텍스트 같은 거 필요하시면 여러분들이 어떤 부분을 좀 더 알고 싶다면 제가 텍스트를 쭉 제공할 수 있고 이러니까, 이거는 왜냐하면은 아직도 지금 살아있는 굉장히 현재적인 거기 때문에 영향도 굉장히 많이 줬어요. 여기 또 책을 뒤에 보면은 누구한테 영향을 주고 뭐 다다이즘이라든지 상징주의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표현주의라든지 현대 미술에서 다 여기서 나왔어요. 여기 기본적인 어떤 사유의 방식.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그림을 저도 막 오늘 바빠가지고 그림을 못 올렸는데 다음 시간에 제가 이제 여기 어떤 식인지 그림들을 이제 쭉 좀 제가 다시 이제 여러분들한테 쭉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다음 시간에 그 그림 잠깐 분석하고 수업 바로 들어가는데, 다음 시간에 베르그송을 꼭 해야 되거든요. 굉장히 중요해요. 철학사적으로도 중요하고 미술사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라서 베르그송 해야 되고, 하이데거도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우리 텍스트에 없어.
음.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하이데거를 이제 우리가 좀 복사를 해서 하기로 하고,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들뢰즈 요 사람을 꼭 좀 해야 될 것. 베이컨하고 뭐 이런 사람 하려면 꼭 좀 봐야 되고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 세 사람 더 좀 그렇게.
음.
그러니까 다음 시간에 베르그송, 그 다음 시간에 들뢰즈하고, 아니 하이데거를 하든지 들뢰즈를 하든지 그거는 제가 보고 하기로. 아직 한 세 번 더 하고 이제 다른 방식으로 넘어가. 그리고 수산 학생은 그 좀 유튜브 좀 점검해가 특히 칸트 쪽, 플로티누스는 넘어가도 돼. 알았지? 칸트만 좀 집중적으로 봐서.
전공이 철학인가요?
아니요. 그래도 이제 젊으니까.
젊으니까.
아, 전공이니까.
저런 사람들이 이제 공부를 해가 공부를 제대로 해야 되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냥 뭐 왔소 갔소 이러면 안 되고 제대로 챙겨가 그래야지 다른 사람을 가르치기를 정통으로 가르칠 수 있으니까. 예.